이십칠 번 봅시다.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일까지 이 곡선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곡선의 식을 에프엑스라고 두도록 합시다. 절대값을 해결해야 되는데 첫 번째 절대값 안에 있는 이 식이 영이 되도록 하는 그 x값부터 찾아본다면 영이고 두 번째 절대값은 결국 x는 영을 기준으로 지금 풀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x가 영 이상일 때 그때 에프엑스의 식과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때 그 에프엑스의 식을 찾으면 됩니다. x가 영 이상이면 이의 x제곱은 일 이상이고 거기서 일을 빼주면 절대값 안이 영 이상이기 때문에 그냥 절대값이 풀리게 됩니다. x가 영 이상이면 절대값이 그냥 풀리게 되고 따라서 이렇게 다 사라지게 되네요. 그러면 x가 영 이상일 때 곡선 에프엑스의 식은 그냥 영이 됩니다. 그리고 x가 음수일 때 에프엑스 식을 이제 찾아보도록 합시다. x가 음수면 이 값은 일보다 작아서 이 절대값 안은 음수이죠. 따라서 절대값이 풀리면서 마이너스가 붙여지면서 풀리게 되고 그리고 x가 음수일 때 마이너스가 붙여져서 풀리게 되고 뒤에 더하기 일입니다. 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이라고 간단하게 쓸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이 곡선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일까지 루트 일 더하기 에프프라임 엑스의 전체 제곱 디엑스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것이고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영까지 루트 일 더하기 에프프라임 엑스의 전체 제곱 dx 더하기 영부터 일까지 루트 일 더하기 에프프라임 엑스의 전체 제곱 디엑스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x값이 영부터 일까지, 그럼 x가 영 이상일 때 에프엑스가 영이었기 때문에 미분한 것도 영이고 그러면 루트 안이 일 더하기 영, 일이고 그러면 루트 일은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일을 영부터 일까지 적분해주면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 값만 구하고 일을 추가로 더한 그 값이 최종 답이 되는 것입니다. x값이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영까지일 때는 x가 음수에 해당되기 때문에 에프엑스식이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러면 에프프라임 엑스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미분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분의 일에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이의 엑스제곱, 미분하면 영으로 사라지고 미분해주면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에프프라임 엑스의 전체 제곱은 사분의 일에 제곱해주면 이의 이엑스, 제곱해주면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이 곱하기 이거랑 이거 곱해야 되니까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 이제 대입을 해볼 수 있겠죠. 이 자리에. 여기 제곱까지 한 자리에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영까지 루트 일 더하기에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빼기 이 dx 그리고 뒤에 더하기 일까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근데 앞에 일이 더해져 있기 때문에 일까지 더했을 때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 부호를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루트 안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이 될 것이고 거기에 루트가 씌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루트랑 제곱이랑 없어지면서 절대값으로 나올 텐데 양수, 지수니까 양수, 양수, 그러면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절대값이 또 그냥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값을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영까지 적분해주고 뒤에 일을 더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적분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분의 일에 이의 x제곱 그리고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거기에 영 대입해주고 마이너스 엘엔 사 대입해주고 빼주면 되고 뒤에 더하기 일까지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영을 대입해본다면 이분의 일에 영, 영 대입하면 일 빼기 일 빼기에 자, 마이너스 엘엔 사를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엘엔 사면 사분의 일 빼기에 빼기 빼기 엘엔 사이기 때문에 그냥 엘엔 사, 따라서 이의 엘엔 사니까 사 이렇게 되고 뒤에 더하기 일 있습니다. 그럼 일 빼기 일 영이기 때문에 이 값은 영으로 사라지고 그리고 분배 법칙을 해본다면 결국 마이너스 팔분의 일 더하기 이 그리고 더하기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 더하기 삼이 되고 삼은 팔분의 이십사이기 때문에 결국 팔분의 이십삼이 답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칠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